짠. 뭐 하는 거야?
이 울퉁불퉁한
때, 때 띄는 거야, 때.
때 삐는 거?
여기 노란 거 이런 거 긁어내야 돼. 그리고 깔끔한 상태에서 칠해야지.
시멘트가 이- 일어나지를 않지.
어,
밑에서 떨어지면 위에다가 칠해봐야 의미 없잖아.
응.
응?
왜 섞는 거야?
이게 섞어야 돼. 안 섞으면 안 돼.
뭔데?
이- 이게 신, 신나 계통이지.
신나라는 거야.
이건 좀 더 파라네, 저기보다. 이게 비포.
괜찮을 것 같은데?
응, 얼, 얼추 맞네? 괜찮네. 붓으로 칠하는 거야?
응.
이게 뭐 이렇게 생겨서 붓으로 칠, 붓으로 칠해야지, 뭐.
나 칠해볼래.
뭐. 이게 한번 칠하고, 응, 한번,
나 한번 칠할래. 뚱이 어떻게 뚱이 너무 뜨거울까 봐.
아, 집에 오니까 이러고 있지. 아까 방에서도 있었잖아.
어?
뚱이야, 너 살타 그러다가 <laughs> 뚱이 뜨거울 것 같아.
매실 맞잖아.
어, 복숭아인데?
지금 닉 세보는 중이요. 모두 다 니까.
그런 것 같아.
네, 어디요? 네, 어디요? 아유, 전화 아까 하니까 왜 안 받더라고, 그래가지고.
어, 얘네 둘이 계속 천장에서 날아다녀. 우와.
아유.
오.
뚱이 엄청 밟았는데.
아빠 말로는 상관없다는데. <laughs>
아, 살짝 징그럽긴 하다.
난 아빠 믿고 먹을게. 안 익어.
뚱아, 풀 뜯어먹지 마. 저리 가. 안 돼, 뚱. 뚱이야, 이리 와.
딱 저 가운데 갈라.
끝나고 소리 남았어.
어떡해.
강아지 갖고 왔어 또?
네.
난 둘만 이제 사려주면 먹어.
아빠, 뚱이 얼굴만 해.
저 어떻게.